룻기 4장 7절에서 22절까지. 옛적에 이스라엘 중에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 신을 벗어 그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무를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날 증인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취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 이름으로 잇게 하여 그 이름이 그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매 너희가 오늘날 증인이 되었느니라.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가로되 우리가 증인이 되노니 여호와께서 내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너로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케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소년 여자로 내게 후사를 주사 내 집으로 다말이 유다에게 낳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제 기업 무를 절차가 옛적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해 발의 신을 벗어 그 이웃에게 주는 일을 행합니다. 아무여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일에 너희가 오늘날 증인이 되었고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라 한 것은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을 말합니다. 하늘에 있는 자들 모두를 말합니다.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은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을 말합니다. 이제 룻기의 열매가 맺어졌습니다. 이 생명과를 먹읍시다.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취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 이름으로 잇게 하여 그 이름이 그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매 너희가 오늘날 증인이 되었느니라. 세상 보내심을 받으신 예수와 연합한 죄인 그와 함께 죽은 이 죄인을 피로 사서 부활의 주님의 아내로 취하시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의 기업을 그 이름으로 잇게 하여 그 이름이 그 형제 중과 그곳 성문 곧 새 예루살렘의 아버지의 성전 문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매 하늘의 모든 권속들 곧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오늘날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기록되기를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하셨으니 이 예수를 깊이 생각하십시다. 하늘 성문에 있는 모든 천군과 장로들이 우리가 증인이 되었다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의 신부에게 무한한 축복을 이스라엘과 유다집을 세운 라헬, 레아, 다말을 들어 빌었습니다.
이 축복은 영원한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를 바로 이 룻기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에 보아스가 룻을 취하여 아내를 삼고 그와 동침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로 잉태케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날 내게 기업 물을 자를 없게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자부가 낳은 자로다. 나오미가 아기를 취하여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된 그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주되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하여 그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비인 이새의 아비였더라. 베레스의 세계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위의 기록은 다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상에 나심을 증거하기 위한 역대기로 환원됩니다. 나오미가 아들을 낳았다 한 이 말이 곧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예수를 명확히 증거하는 것입니다. 이 이름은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합니다. 주 예수 그 이름 영원 무궁하리라. 아멘.